오늘의 큐티 잠언 22장. 많은 재산보다는 명예를 택하는 것이 낫고 은이나 금보다는 은총을 택하는 것이 낫다. 부유한 사람과 가난한 사람이 다 함께 얽혀서 살지만 이들 모두를 지으신 분은 주님이시다. 슬기로운 사람은 재앙을 보면 숨고 피하지만 어수룩한 사람은 고집을 부리고 나아가다가 화를 입는다. 겸손한 사람과 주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받을 보상은 재산과 영예와 장수이다. 마음이 삐뚤어진 사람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으나 자기 영혼을 지키는 사람은 그런 길을 멀리한다. 마땅히 걸어야 할 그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러면 늙어서도 그 길을 떠나지 않는다. 가난하면 부자의 지배를 받고 빚지면 빚쟁이의 종이 된다. 악을 뿌리는 사람은 재앙을 거두고 분노하여 휘두르던 막대기는 기세가 꺾인다. 남을 잘 보살펴주는 사람이 복을 받는 것은 그가 자기의 먹거리를 가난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기 때문이다. 거만한 사람을 쫓아내면 다툼이 없어지고 싸움과 욕설이 그친다. 깨끗한 마음을 간절히 바라며 덕을 끼치는 말을 하는 사람은 왕의 친구가 된다. 주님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켜보시지만 신의가 없는 사람의 말은 뒤엎으신다. 게으른 사람은 핑계대기를 바깥에 사자가 있다. 거리에 나가면 찢겨 죽는다 한다. 음행하는 여자의 입은 깊은 함정이니 주님의 저주를 받는 사람이 거기에 빠진다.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혀 있으나 훈계의 매가 그것을 멀리 쫓아낸다. 이익을 탐해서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사람과 부자에게 자꾸 가져다 주는 사람은 가난해질 뿐이다. 귀를 기울여서 지혜 있는 사람의 말을 듣고 나의 가르침을 너희 마음에 새겨라. 그것을 깊이 간직하며 그것을 모두 너희 입술로 말하면 너에게 즐거움이 된다. 이는 내가 주님을 의뢰하며 살도록 하려고 오늘 내가 너에게 특별히 알려주는 것이다. 내가 너에게 건전한 충고가 담긴 30가지 교훈을 써주지 않았느냐. 이는 내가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서 너에게 묻는 사람에게 바른 대답을 할 수 있게 하려 함이다. 가난하다고 하여 그 가난한 사람에게서 함부로 빼앗지 말고 고생하는 사람을 법정에서 압제하지 말아라. 주님께서 그들의 송사를 맡아주시고 그들을 노려가는 사람의 목숨을 빼앗으시기 때문이다.
성급한 사람과 사귀지 말고 성을 잘 내는 사람과 함께 다니지 말아라. 때문에 내가 그 행위를 본받아서 그 올무에 걸려들까 염려된다. 이웃의 손을 잡고 서약하거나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아라. 너에게 갚을 것이 아무것도 없다면 내가 누운 침대까지도 빼앗기지 않겠느냐. 너희 선조들이 세워놓은 그 옛 경계표를 옮기지 말아라. 자기 일에 능숙한 사람을 내가 보았을 것이다. 그런 사람은 왕을 섬길 것이요 대수롭지 않은 사람을 섬기지는 않을 것이다. 아멘. 오늘의 큐티 기억할 말씀은 잠언 22장 1절 말씀입니다. 많은 재산보다는 명예를 택하는 것이 낫고 은이나 금보다는 은총을 택하는 것이 낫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늘 무엇인가를 선택해야 하는 순간을 맞이합니다. 그러면서 어떤 때는 바른 선택을, 어떤 때는 그릇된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선택은 우리의 가치관에 따라 결정됩니다. 오늘 말씀은 무엇을 선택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인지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선택이라는 것을 할 때 가장 먼저 고려하는 것은 이익이라는 것입니다. 특히 어느 쪽에서 더 큰 금전적인 이익이 발생하는가에 따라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지혜자는 돈보다 명예를 택합니다. 명예보다 돈이 좋다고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명예를 택합니다. 명예는 좋은 평판을 말합니다. 돈은 언젠가 사라지게 되지만 좋은 평판은 돈보다 훨씬 더 오래 남으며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돈이 줄 수 있는 기초적인 욕구가 충족되면 그 다음에 안정과 존중의 욕구를 느끼게 됩니다. 은총은 사랑을 말합니다. 돈을 벌었을 때 그 돈을 벌었는데 평판을 잃고 사랑하는 관계도 다 깨어졌다면 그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돈보다 더 중요하게 여겨야 할 것은 명예이고 사랑과 기쁨입니다. 이익을 차선으로 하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서 사랑을 받고 기쁨을 받는 존재가 되도록 힘쓰는 것이 더욱더 중요한 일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행복을 느끼게 하는 요소는 돈이 아닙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사랑받으며 누군가에게 기쁨의 존재가 된다는 것을 알 때 진정한 행복을 느끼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고 사랑받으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것이야말로 우리 삶의 가장 큰 기쁨과 행복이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 중에 현실적인 이익을 택함으로 명예도 잃고 사랑받는 사람들에게서도 외면당하게 되는 사람들을 간혹 보게 됩니다. 이런 삶의 모습은 우리가 꿈꾸는 성공의 모습이 아닙니다. 행복하려면 돈보다는 명예를 택하고 돈보다는 은총을 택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근시안적으로 사는 삶이 아니라 멀리 그리고 크게 보며 사는 삶인 것입니다. 이 삶은 이익보다 성품에, 이익보다 관계에 기초한 삶입니다. 이것이 지혜자의 삶이며 행복한 삶을 사는 비결입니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은혜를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지금의 이익보다는 명예를 추구하며 은총을 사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 행복의 가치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사랑받고 귀히 여김받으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